탁TV 우스탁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딜러에 와서 차 한 대를 보러 왔습니다. 바로 Q8인데요. 바로 아우디에서 가장 큰 사이즈 그리고 가장 럭셔리한 SUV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TV.
오늘은 아우디 Grapevine의 Kevin Pak 매니저님, 딜러님 모시고 오늘 아우디 q8 SUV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evin Pak입니다. 네, 이거는 2019년 Q8 top of the line LED 라이트도 아주 멋있고,
LED 라이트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 들어오고 나갈 때.
네. LED 라이트도 아우디가 맨 처음부터 시작해서 이게 바로 Adaptive Cruise Control Radar입니다.
아,
Automatic으로 slow down 되고 stop도 될 수 있는.
센서가 앞에 달려 있군요.
네, 앞 카메라도 앞에 있는
아, 카메라 거기 앞에 달려 있구나.
그리고 카메라도 windshield 그 위에도 있습니다.
네, 예, 보이네요.
그러니까 그걸 갖고 쳐서 lane assist가 되는 거고요.
네, 예. 이 Q8 차 사이즈가 좀 길죠?
네, 조금 긴데요. Q7보단 조금 3인치가 더 짧아요.
아, 3인치 좀 짧군요.
네.
Q7이 그러면 3열 시트인가요?
네, 네, 그래서 더 길어요.
그리고 Q8은 2열 시트, 2열 시트고요.
딱 네.
그 디자인을 보니까 위에서 딱 내려오면서 주름이 되게 이쁘게 지었어요.
네. 이게 그 디자인이고 스포츠 디자인으로 만들어서 이 해치가 약간 이렇게 slant 됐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 해치 한번 열어봐 줄 수 있으신가요?
네.
아우디 Q8 55네요.
네.
TFSI 3.0.
3.0. 네.
아, 아우디 차량은 예, 그 자동으로 접히시진 않나요?
자, 아니에요.
아, 이건 아니구나.
매뉴얼로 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 슬라이드 커버가 있고.
슬라이드 커버되고.
네. 그리고 이 towing 차 할 수 있습니다.
네, towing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거 있고요.
네. 한국어 열고 앉아서.
아, 색깔 참 이쁘다. 뒷좌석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뒷좌석도 네.
어디 제가 한번 들어가 앉아볼게요.
네.
아, 천장이 높네요.
네.
여기도 따로 그 vent가 있고, 쟤는 여기 옆에도 vent가 있네요.
네, vent가
자, 이렇게 온도 조절을 여기서 바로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아, 바람 나오는 곳이 여기도 있고, 그리고 사이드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다 터치 스크린으로 다 되는 거고.
디지털 virtual cockpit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view 버튼을 누르면요, 이 게이지가 더 조그매지고, 이거 누르면 더 스포츠 모드로.
스포츠하게 나오고요.
네.
화면이 무척 크네요. 혹시 이거 HUD 기능도 있나요? Head-up display?
네, heads-up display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아, 보이네요.
네, 옵션이 거기서 나와요.
보이네요. 네, 이렇게 뜨네요.
똑같이 스크린이 두 개예요.
네.
네, 여기 virtual cockpit, 여기 또 여기 entertainment center 여기 있습니다. select 할 수 있고, 아니면 내비게이션 주소를 타입을 하기 전에요. 또 이게 쓸 수도 있어요. 네, 이것도 이렇게.
굉장히 빠르네요, 반응 속도가.
네, 바로 누르잖아요.
네.
그러면 요 아래 스크린이요. 여기다가 주소를 다 여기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네, 빨리 빨리.
좋네요. 되게 빨리 그냥 한 글자 한 글자씩 안 쓰고 그냥 막 써도 다 인식을 하네요.
네, 막 네, 네, 네. 그리고
신기하다. 그러면은 이게 버튼 누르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작동을 하나요?
이것도 다 터치 스크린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팬 스피드 여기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 예, temperature도 똑같아요.
아, 슬라이드를 할 수 있네요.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 temperature 컨트롤도 시원한 heater 시트 여기 있고, 요거는 시원한 바람 나오는, 예,
시원한 바람이 올라오는 거네. 저거 그거 완전 좋아하는데. <laughs> 여름에 텍사스는 그게 있으면 되게 좋잖아요.
네, 네, 시원해.
뭐, 막 바로 올라오네요, 지금.
네, 네. 요거는 lane assist예요.
네, lane assist요.
네, lane assist 하는 거고, 카메라 view도 아주 좋아요. 백업 카메라.
아, 저 그 얘기 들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은 top view, 그 뭐죠?
Top view도 나오고,
Satellite view가 나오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요 3D를 누르잖아요.
예.
그러면 이 차가 3D처럼 보여요.
와.
뭐 게임처럼. 네.
그 옆에 지금 이 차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네요.
네, 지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차를 가잖아요.
예.
그러면 차도 움직입니다.
오, 신기하다.
네, 네. 이 아우디는 테크놀로지가 아주 advance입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아우디가 제일 인기 있고 중요한 게요.
네.
이거예요. quattro. 바퀴가 다 돌아가는 거예요. All wheel, all wheel.
아, 사륜구동이요?
예, 사륜구동. Full time, always on.
아, 항상.
네, 항상 있는 거예요.
아, 그럼 기름 많이 먹지 않나요?
기름 마일리지는 딱 1 mile 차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많이 안 먹어요.
아, one mile 차이예요? 이륜하고 사륜하고 또 one mile 차이예요?
예, 예, 예.
그럼 진짜 별로 차이 안 나네요.
별로 안 나고 그 대신 비가 오든지 눈이 오든지 차가 traction이 아주 좋고 안 미끄러져요, 차가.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이 차 연비는 얼마 정도 되나요?
연비는요, 가스 마일리지 한 25마일쯤.
오, SUV 치고 굉장히 연비가 좋네요.
네, 네.
보통 SUV 하면 보통 18마일, 20마일이 보통 안 되는 게 대부분인데.
네, 맞습니다. 옵션이 있습니다. Driving mode가 comfort 하면 이게 soft고, 그리고 이거는 automatic으로 adjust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다이나믹은 이게 착 운전대가 약간 뻑뻑해지고 이 스포츠 feeling을 더 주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운전 그 속도에 따라서 핸들이 좀 달라지나 보죠?
네. 네. 더 스포츠.
스포티하게 좀 바뀌어지는구나.
네. Wireless charging pad가 여기 있습니다.
아, 바로 충전, 무선 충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군요.
네. 네.
오, 신기하다.
그리고 애플 전화는 애플 플레이도 wireless로 다 할 수 있어요.
아, 애플 플레이도 되고요.
네.
애플 전화기 가지신 분들은 진짜 좋으시겠어요. 저는 안드로이드 써갖고. <laughs>
안드로이드 차지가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슬라이더 되고 올릴 수도 있고.
아, 아,
Adjustable예요. 네.
그거 다 adjust 할 수 있게 돼 있군요.
네.
오,
요 버튼은 SOS라고 아우디 Care free 서비스인데요.
네.
이것도 10년 동안 다 공짜로 서비스예요.
아, 혹시 이거 천장 열릴 수 있나요?
네. 네, 천장도.
굉장히 크네요.
네,
환하네요.
네.
굉장히 그 선루프가 굉장히 크네요.
네. 그리고 이 사운드 시스템도 아주 좋은 거예요. 이 B&O라고요.
네, 예, 예.
3D 사운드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소리가 아주 깨끗하고 크고.
한번 들려주시죠.
네, 그리고
그럼 제가 한번 운전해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예. 이 구글 지도 굉장히 반응 속도가 빨라요, 이게.
네. 이게 구글 맵스가 이 아우디가 맨 처음부터 시작해서요.
네, 예.
구글 맵스 제일 advance로 아우디가 쓰고 있어요.
네, 예. 아, 예. 자, 밟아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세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악셀 두 번 밟아지는데요?
네.
금세 70마일까지 올라갔어요.
네. 그리고 이 아우디 트랜스미션도요, dual clutch라고 아우디가 invention 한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악셀이 지금 밟아보니까요. 한번 꾹 밟아줬다가 계속 눌렀으니까 한 번 더 들어가더라고요.
네, smooth하게 dual clutch라 트랜스미션이 shift가 아주 빨라요.
네. 그렇구나. 그리고 핸들이 빨라지니까, 이게 속도가 빨라지니까 핸들이 약간 빡빡해지네요.
네, 스포츠 모드로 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로 하고 있어서.
네.
독일 차 중에서 이제 BMW, 벤츠, 그리고 아우디가 이제 3대 자동차 회사인데, 그 중에서도 아우디가 다른 회사보다 좀 좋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일 좋은 게요, 아우디는 quattro가 아주 유명한 거예요.
예, 사륜구동이요.
네, 네.
그리고 저 테크놀로지도 아우디가 아주 advance.
제일 먼저 사용을 하고 제일 먼저 이렇게 적용을 시키나 보죠?
네. 네, LED 헤드라이트도 아우디가 맨 처음에 시작한 거예요.
네. 아, 그 다른 제가 그 아우디를 좀 처음 타보는데요. 아우디 SUV는 다른 회사의 그 SUV보다는 다른 회사의 그 SUV는 약간 세단같이 좀 묵직하게 쭉 가는 반면에 이거는 굉장히 약간 스포티해요.
네, 아우디 SUV는요, 저 플랫폼이 트럭이 아니고 차, 기분이 차 같아요.
네. 아,
뭐 SUV 같지 않고 뭐 트럭 같지가 않고 기분이 꼭 차처럼 그러니까 운전하기가 쉬워요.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네,
지금 좌석도 보니까 <laughs> 스포츠카 좌석처럼 몸이 딱 달라붙어서 운전하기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아, 무엇보다도 저는 제일 좋은 게 이 시원한 바람 올라오는 거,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 텍사스에서는 아주 그게 중요해요.
<laughs> 맞습니다.
네,
아, 이게 딱 뒤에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하고 엉덩이에서 <laughs> 올라오니까 굉장히 좋네요.
네,
제가 좀 땀이 또 많거든요.
네. <laughs>
이 lane assist도 이렇게 작동을 이제 시키면 하는 거죠?
네, 이 lane assist를 키고 키면 저 heads-up display에서도 나오고요.
네, 예, 예.
저 lane to 줄이 넘어가면 줄을 잡아줘요.
아, 다시 잡아주고요.
네.
네. 그럼 이게 0 to 60는 한 6초가 좀 안 되나요, 이것도?
6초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네. Horsepower가 얼마나 되죠?
Horsepower가 335고요.
335요.
네, 토크는 한 300 됩니다.
아, 차 좋네요. 더, 이거 타고 내가 멀리 한번 가고 싶은데요.
네, 네.
<laughs>
이 장거리 뛸 때는 아주 좋아요.
그러게요.
조용하고 smooth하고.
그럼 차 parking을 하고, 자, 예.
네. 좋죠? 네.
아, 차가 굉장히, 아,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이 차가 그, 나이 든 티가 안 나고, 이거는 <laughs> 굉장히 젊은 느낌이에요.
네.
젊은 느낌이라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제가 뭐 40 중반이긴 하지만은, 이 40 중반에 약간, 아, 좀 젊은 느낌을 갖고 싶다 할 때는 굉장히 이 차를 갖고 있으면은 굉장히 그런 거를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은, 예, 그리고 특히 이런 테크놀로지 그렇고, 이 map도 그렇고, 이 반응 속도 너무 빠르니까 되게 좋네요, 이거는.
네, 네. 네. 네, 네.
이 아우디에서 또 스포츠카도 또 있지 않습니까?
네, R8이고 RS 모델도 많고요.
아, 그럼 지금 이게 2019년 모델이죠?
네.
2019년 모델이고, 그럼 2020년 모델 언제쯤 나오나요?
아마 한 12월 달쯤에 나올 것 같아요.
12월 달쯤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지 않습니까?
네.
예, 가격이 얼마쯤 하나요?
가격은 한 7만 불부터 시작해요.
7만 부터.
네.
그건 그냥 basic trim이고, 그쵸?
네.
이거는 좀 풀옵션 아닌가요?
네, 이 full 옵션은 한 8만 5천 됩니다.
아까 제가 저 뒤에서 그 스티커 잠깐 봤는데 9만 조금 안 되더라고요.
네, 그건 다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다 들어간 풀옵션이니까요. 그쵸?
네,
와, 그러면은 한국 돈 하면 이것도 1억이 넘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아직 한국에 아우디가 있긴 하지만은 이 Q8는 아직 들어가지 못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직 못 들어갔어요.
예. 아, 오늘 어쨌든 간에 제가 이 탁TV에서 또 아우디 Q8을 볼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번 혹시 기회가 되면은 또 스포츠카 <laughs> 한번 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은 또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괜찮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Kevin Pak 매니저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또 차 구매하실 분, 또 필요하신 분은 우리 Kevin Pak 매니저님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해드릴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안녕.
<laughs>